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4월 13일 월요일입니다. 그죠? 제가 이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카톡방을 운영하는 데는 규정이 있습니다. 어떤 규정이 있냐면은, 사실 그 카톡방도 이델리온 회사에서 법인폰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뭐 권한이 많지가 않습니다. 있기 때문에 그 이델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에서는 어떤 규정으로 운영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공지사항에 올려놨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들어보면은 무슨 유료 방송하고 똑같이 매수 매도를 주세요 막 이런 부분들을 많이 제시를 하고, 제가 거기서 드렸던 종목들이 막 이렇게 몇 년상씩 나오고 이러니까 무조건 막 한 방에 그냥 다 질러 가지고, 그죠? 뭐 손실이 났네 막 이러는데, 그 2연상 3연상을 갔던 종목들도 주자마자 상한가를 간 것이 아닙니다. 그 예를 들어서 가장 하나 보면은 파미셀 같은 경우도 보면은 제가 주자마자 이 뭐 3년상이 이래 나왔습니까? 아니거든요. 여기서 드렸잖아. 여기서 드릴 때도 올랐다 9,800원 갔다가 뭐 8,800원 갔다가 이래 하다가 이래 날라갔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거기에서 지금 이제 제가 드렸던 종목들이 전부 다 수익이 다 나오고, 마지막으로 제가 또 한 종목을 또 최근에 하나 드렸거든요. 그 드렸는데 그 부분을 제가 이제 그 카톡방에는 이게 종목을 올리거나 그러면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종목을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종목을 올리면 강퇴됩니다. 이런 것들을 많이 일러드렸는데 어떤 분이 종목을 딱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조금만 밀리면 이거 뭐 손절입니까? 제가 공지해 놨거든요. 제가 드리는 종목은 손절이 없다. 이래 이래 한다. 눈치껏 해보라. 이래 다 적어놨는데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대는 그 하기 때문에 강퇴를 시켜버렸단 말이에요. 그 강퇴를 시켜야 되는 규정이니까. 그죠? <laughs> 그런데 그분이, 예, 저한테 그냥 막 문자를 해가지고, 그죠? 제 명예를 훼손하는 그런 막 문자를 보낸 거예요. 그 내가 경고성 문자를 보냈거든요. 오늘까지 사과하지 않으면 내가 법적인 조치를 취하겠다고 했거든요. 그건 내 명예를 훼손하는 거예요. 예. 문자로, 그죠? 나는 그 내용을 듣고 내가 지금 너무 <laughs> 억장이 무너지고, 그죠? 이때까지 남한테 봉사하려고 했는데 자기의 욕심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저희 방에서 이 에콜론이 상한가를 갔지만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41,000원에서 45,000원 박스다. 그죠?
물론 41,000원, 2,000원에 많이 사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이거 4만원도 깨지기도 했어요. 그런데도 43,000원에 산 사람은 4만원 깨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평단가 맞춘 사람들은. 주당 5,000원이 왔다 갔다 하면 어떻게 되겠나요? 내가 안 잡아주면 자기 멋대로 손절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57,000원 상가 같단 말이에요. 요 며칠 사이에 한 4, 5일 된단 말이에요. 요 라인에서. 그럼 여기서도 똑같지 않습니까? 제 말을 들은 사람은 상한가 먹고 자기 멋대로 잘란 사람은 못 먹어요. 아직도 이렇게 자르고 막 손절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뒷그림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패턴의 흐름이라면은 저는 손절을 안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이기는 전략만 한다. 내가 아는 것만 한다. 이렇게 파동이 나오는 거. 그죠? 전부 다 제가 말씀드려서 다 파동이 나왔잖아요. 이렇게 뒤에. 그렇지 않나요? 그죠? 그럼 결국 그런 어떤 공지사항의 내용들을 읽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완전히 무시하고, 그죠? 나는 그런 부분은 좀 용서가 안 돼요. 예. 요즘 보면은 저도 이제, 뭐 과거에는, 그죠? 뭐 회원들이 너무 막 무리하게 막 이래 해도 지나고 나면 또 그랬는데 이제는 제가 어느 정도의 나이대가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뭡니까? 이 연령대가 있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왜 이런가, 그죠? 그런 생각이 들지요. 들지 않겠습니까? 그죠? 저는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려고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을 좀 서로가 좀 이렇게 뭡니까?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은, 그죠? 다 같이 함께 이제 윈윈하면서 대박을 터뜨려야 되겠죠. 그죠? 근데 자기가 잘못해갖고, 그죠? 저는 분명히 거의 그랬습니다. 제가 드리는 종목 손절이 없고 분할 매수다. 분명히 드려놨어요. 항상 현금 비중 유지하고, 그죠? 근데 그런 걸 완전히 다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했으면 본인이 책임을 져야지. 유튜브에서 제가 사라고 한 적이 어디 있습니까? 예? 유튜브에서 이 말하는 종목, 그럼 뭐 코롱, 오늘 내가 코롱, 머티리얼즈, 코롱생, 이거 다 사야 됩니까? 예, 그런 어리석은 얘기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주식은 모든 것은 본인이 판단하에 하는 것이지, 그래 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오늘 그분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오늘까지 사과하지 않으면은 저는, 그죠? <laughs> 뭐 법적인 절차로 내가 뭐 신고할 수 있지요. 제가 상처를 받았고 내가 내일 병원 가가지고, 그죠? 진단서도 하나 떼야지요. 예. 내가 이래 마음이 이래 우울하다. 내 이래서 좀 <laughs> 약도 좀 먹는다. 내가 왜, 안 그렇습니까? 예? 내가 왜 그런 얘기를 들어야 되느냐 이거지요. 얼굴도 본 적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유료회원도 아니요. 아무것도 아닌데. 그렇지 않나요? 그죠? 그래 하면 안 된다. 그 엄청난 상처를 준 거죠. 내가 유튜브에서 이 정도로 얘기할 정도면은 내가 충격적인 상처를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 내가 늘 정신과 가서 치료받아서, 그죠? 그거 하면 어떻게 하실 거냐 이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안 된다. 오늘은 지금 보면은 이 코론 관련한 종목들이 많이 상승을 했죠. 그죠? 요즘 막 기습적으로, 그죠? 오늘 지금 뭐 저희들은 뭐 이런 장에서도 뭐 에클론, 그죠? 며칠 동안 물량 확보해놨던 것이 상한가 쳤으니까 아무데나 먹어도 되고. 지금 하나 좀 애매한 것들은 뭐냐면은 이 지금 보면은 이 총선 관련한 종목들이 굉장히 애매한 거예요. 지금 똑같이 50대 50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월드 남선알미늄 국영지는 같은 가고 한창제지 한창 국일신도 같은 가인데 똑같이 지금 보면은 움직인다고. 예. 무슨 그룹처럼 하락도 똑같이 딱 50대 50인 거예요. 그럼 이런 패턴들은 그냥 로또 같은 거예요. 이런 데다 무리하게 베팅을 하면 안 되겠죠. 로또는 뭐예요? 떨어질 수도 있고 붙을 수도 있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지금 뭐 두올산업이나 세우글로벌, 뭐 영화금속 이런 것들, 동방성 이런 거는 이제 확실하게 이제 그죠? 가능성이 있으니까 저렇게 움직이지만은 딱 이거는 지금 딱 50대 50이란 말이에요. 50대 50. 그래서 이제 저 50대 50에서 로또가 되느냐 안 되느냐를 여러분들이 그죠? 복이 있으면 <laughs> 로또가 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막 맹목적으로, 그렇죠. 그죠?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셔야 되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시간에 보면은 뭡니까? EDGC라든지 랩지노믹스라든지 오상자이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한가를 갔거든. 진단키트 쪽들이. 그럼 얘들이 지금 보면은 좀 조정을 볼 때, 그죠? 이런 진단키트들이 조정을 받았으니까 얘들이 조정을 볼 때 지수를 좀 견인해줘야 되니까 얘들이 아무래도 지수에, 그죠? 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거든요. 그럼 내일은 또 이런 애들이 움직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시장이라는 건 굉장히 어떠냐면은 이렇게 순환을 빠르게 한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예를 들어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지금 마음이 불로하단 말이에요. 예, 어떻게 될까? 제가 그랬잖아요. 여기도 보면은 이런 것들을 보통 11만 원에서 12만 원대 많이 이렇게 매수가 됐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계속 치지만 하면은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일 뭡니까? 또 이렇게 세게 치고 나갈 수도 있고, 만약에 이렇게 세게 치고 나가게 된다면은 이제 하락하기보다는 상방향을 트니까, 그죠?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죽다가 살아나는 <laughs> 그런 경우가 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드리려고 한다. 근데 그 최대한 드리려고 하는 부분들이 내가 줄 수 있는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한계가. 저는 뭐요? 이데일리온 소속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유료 방송에서는 모든 걸 다 줄 수 있지만 무료에서는 드릴 수 있는 한계가 있다. 그죠? 나는 그 규정에 맞게끔 드리고 있고, 그죠? 그 규정을 벗어나면 뭡니까? 내가 제재를 받는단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제가 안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뭔가를 알려달라고 하는데 내가 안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요. 예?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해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안 해주는 것이 아니고, 아시겠죠? 그리고 함부로 종목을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없단 말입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면은 오늘 같은 이런 사태는 벌어지지가 않겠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저 전문가가 야 저것도 뭐 주니까 몇 년산 가더라. 이것도 어떻게 가더라. 그죠? 그래서 막 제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드렸던 종목에 대해서 막 베팅을 강하게 해가지고 그것이 조금 막 밀리면은 막 난리를 치고 뭐 그죠? 이렇게 하는 거는 바람직하지가 않죠. 그리고 지금 주식은 여러분들이 그 기본적인 어떤 그런 흐름, 그런 거는 기본이고 그것이 안 맞기 때문에 지금 젊으신 분들은 상당히 지금 제 회원들 중에서 30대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지금 보면 20대에서 30대 되시는 분들이 상당히 지금 주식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이런 분들이 순발력이 뛰어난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흡수력도 되게 좋아요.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면 빨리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좀 연령대가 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뭐 70대, 60대 이러신 분들은 조금 뒤처져 있단 말이에요. 지금 보면은. 근데 무조건 무슨 말만 하면 그 종목만 저 전문가가 말하면은 다 가는 줄 알고 그냥 막 베팅을 그냥 있는 돈을 가지고 다 이렇게 막 하시잖아. 그죠? 이건 아주 잘못된 거예요. 그거는. 그냥 어떤 기본 원리가 있어요. 그 기본 원리에서 이렇게 좀 맞춰줘야 되는데 그냥 막 다 사면 되는 걸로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 방에 다 사고, 그죠? 일분봉도 좀 볼 줄 알아야 되고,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떤 흐름들을 좀 볼 줄 알아야 되는데 막무가내로 이렇게 하시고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그냥 욕을 저한테 한 바가지, 그죠? 퍼붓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죠? 또 나이가 들면은 어느 정도 지켜야 될, 그죠? 그런 기본적인 그게 품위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품위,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것, 그죠? 젊은 사람이 또 그래 하면은, 요즘은 젊은 사람은 잘 그래 안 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되게 합리적이고, 그리고 또 이 합리성과 이성이 있단 말이에요. 있기 때문에 한마디를 하면은 탁 알아듣고, 아, 이것이 내가 잘못되었구나. 내가 이렇게 수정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빠른 판단을 하시는데, 연령대가 좀 되시는 분들은 진짜 너무 무대뽀인 거예요. 자기가 모르고 있다는 사실을 못 깨우친다라는 거죠. 젊은 사람은 예를 들어서 내가 그렇게 얘기하면, 아, 이거 대표님 제가 잘못 알았네요. 빨리 수정하고 자기가 이렇게 나아가려고 하는데, 연령대가 되시는 분들은 계속 고집 피우고 자기가 틀렸는데, 솔직히 보면은 하나도 알고 있는 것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막 말도 아닌 억지를 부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면, 저도 이제 나이가 내일 모레 60이라 했잖아. 그죠? 그러나 <laughs> 60이 돼도 할망구는 아닙니다. <laughs> 되겠습니까? <laughs> 이해됩니까? 예. 사람들이 나를 본 사람은, 나 진짜 내 본 사람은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예. 40대로 막 보고 막 이럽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죠? 제가 뭐 나이가 많다 많다 이러니까 <laughs> 무슨 할망구인 줄 아는데 그런 건 아니다. 그죠? 그래서 좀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더 품위를 지켜야 되고, 아시겠죠? 그리고 이 젊은 사람들한테는 더 모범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주식도 제가 지금 보니까 20대, 30대, 40대 되게 잘하는 거예요. 지금 저희 방에 그러신 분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 되게 흡수도 빠르고 말도 잘 알아듣고, 예, 그렇습니다. 근데 말 안 듣는 사람이 50대, 60대, 70대 말을 안 들어요. 예, 자기 쪼대로 한다 이거죠. 멋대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의 제로섬 게임이잖아. 그죠? 누군가 돈을 따면 누군가 돈을 잃는데 이 젊은 사람들한테 지겠더라고. 내가 가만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치고 빠지고를 빨리빨리 잘한단 말이에요. 자기가. 그럼 뭐요? 경쟁이잖아. 주식시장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랬는데 예, 거기에서 이성마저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차분하게 분할 매수. 제가 드리는 수급의 종목은 분할 매수, 현금 비중 유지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차분히 하시면은 대박이 되니까 저에 대한 잘못된 곡해된 그런 생각들은 좀 접어두시고, 그죠? 그런 오해들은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함부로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자, 오늘 유튜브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늘 뭐 제가 잠깐 옆구리를 했는데 제가 많이 속이 상하는 거죠. 예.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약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예, 진짜. 제가 뭐 약도 안 먹지만은 진짜 최근에 지금 제가 엄청난 <laughs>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죠? 지금 제가 이제 그 약을 먹고 있는데 힘들어요, 진짜. 여러분들 이거 이 정신적으로 있잖아. 여러분들 막 이렇게 괴롭히잖아, 그죠? 되게 힘들어요. 예. 그래서 우리 다 같이, 그죠? 한 방향을 향해서 반드시, 예, 멋지게 성공할 수 있도록, 예, 제가 많이 도와드릴 테니까 내일부터 화이팅 하시고, 내일 또 여러분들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